2020년 5월 30일 8시 1분 지나고 있습니다. 형님들 투덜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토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뭐 이것저것 볼일 보고 지금부터 일하는데요. 지금 콜 상태 보니까 이거라도 안 나가면은 오늘 일 못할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 첫 콜부터 똥콜이긴 한데 나가보겠습니다. 별내동에서 잠실 가는 거 2만원. 예, 이것부터 오늘 시작할게요. 오늘 너무 늦어갖고 지금 나가는 콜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안 나가면 오늘 아예 통째로 쉬어버려야 될 것 같아서 쉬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일을 해야 돼서 이 똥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님 조금 많이 기다리셨는데 제가 손님 만나서 신속하게 잠실로 이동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볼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44분이고요. 여기 신천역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사람 여기 대박입니다. 콜은 한 개도 없고 사람만 대박이에요, 형님들. 콜 좀 주세요, 콜. 저 이제 나왔어요. 돈 벌어야 돼요. 콜 좀 주세요. 사람 엄청 많은데, 콜이 하나도 없네요. 오늘 제가 8시에 정확히 나왔는데, 오늘의 목표는, 18개, 미니멈 15개, 몇 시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해보고, 빌 받으면, 계속 하고요. 빌 못 받으면, 일찍 들어가는 거고요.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예, 사람이 엄청 많아서, 일단 지금 막 왔으니까, 저도 담배 하나만 태우고요. 담배 하나 태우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고 콜캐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58분, 9시 2분 전이고요. 제가 도착한 지 한 15분 정도 지났습니다. 저는 정확히 지금 신천역 먹자에 위치하고 있고요. 신천역 먹자에 정확히 위치하고 있습니다. 희한하게 콜이 없네요. 네.
아주 희한하게 콜이 없어요. 골목골목마다 지금 사람 넘쳐나고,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이 엄청 많은데, 자배를 지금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카카오로 저기 잠실 엘스 가는 거 10,000원짜리 그거 하나 받고, 아예 지금 카카오 그거 하나 빼고는 자배를 한 번도 못 받고 있습니다. 1000콜이 넘는데 여기 사람 진짜 많은데. 하나 받았습니다. 아, 근데 킥보드 X라고 돼 있네요. 이거 일단은 고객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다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콜 상태 이렇고요. 제가 이거 만약에 빠지게 되면, 콜 빠지게 되면은 다시 영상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성내동 가는 거 하나 나왔고요. 그러면은 영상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이거 고객님하고 통화했는데요. 이 고객님이 자전거를 싣고 다녀서 트렁크에는 못 실어갖고 킥보드 X라고 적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휠이니까 뒷좌석 발판에 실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괜찮다고 오라고 하십니다. 휠 타고 다니신 분들 킥보드 X라고 적혀 있어도 고객님한테 먼저 통화해보고 오라고 하면은 휠은 킥보드보다는 부피를 덜 차지하니까 이렇게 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실에 무조건 전화해서 빼지 마시고 좋은 콜이면 고객님한테 먼저 양해를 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31,000원에 올라왔는데 상황실에서 전화 왔어요. 오타난 거라고 35,000원으로 다시 수정해 주시겠답니다. 자, 그러면은 망포동 가서 영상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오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1분이고요. 저는 망포 아이파크 2차 도착했고요. 지금 가는 곳은 신영통, 신망포라고 해야 되나? 예, 여기 조그만 먹자 있잖아요. 그쪽을 일단 나가고 있고요. 거기서 없으면 망포를 지나서 영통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망포하고 여기 신동하고 이쪽은 주말에 콜이 나오나요? 제가 이쪽에서 주말에 콜 잡아본 적이 없어서 아무래도 영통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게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나가는 동안에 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오는데 정확히 딱 손님 만나고 여기 내려야 되는 데까지 딱 1시간 걸린 것 같고요.
다행히 휠은 실을 수 있어서, 예, 콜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이 콜 잡은 얼라가 세개로인데 목배는 원래 다른 걸로 돼 있었어요. 수원이 원래 상생으로 돼 있었었는데 이거 목배 설정을 무시하고 지금 세개로로 잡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 얼라를 꼭 한번 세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저는 추천드려요. 이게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제가 복귀하고 나서 느끼는 건데 로지가 좀 이상해져 갖고 목배도 무시하고, 예, 좀 이렇게 다른 목배 해놔도 얼라 다른 데서 잡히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거 한번 고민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신영통 여기 나왔는데, 그래서 콜 없으면 망포 지나서 영통역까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40분 막 지나고 있고요. 저기 망포역에서 군포 가는 거 3만원짜리 하나 놓쳤더니 40분이나 죽었네요. 지금 영통역 넘어왔고요. 여기서 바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영통역에서 다음 도착지는 강동구 둔촌동입니다. 가격은 35,000원이고요. 가는데 한 35분, 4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게 또 업소콜이라 좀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처럼 또 이중배차 당하고 빠지면 또 고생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둔촌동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봅시다, 형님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시 35분이고요. 마지막 복귀콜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방이역에서 청학리 들어가는 거, 별내면 청학리 들어가는 거 3만원 잡았습니다. 가는 데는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청학리에서 별내동까지 내려오려면 아마 콜 없을 것 같아요. 휠 라이딩 해서 복귀하는 쪽으로 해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는 쪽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청학리 가서 제가 영상 다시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청학리에 도착을 했고요. 청학리에 도착했는데 콜이 없습니다. 아까 양주 가는 거 하나 떴는데 양주 못 가죠? <laughs> 양주 못 갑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집까지 라이딩을 해야 될까 싶은데 오늘 제가 옷을 반팔에 가디건 하나 입고 나왔거든요. 여기 별내 쪽은 약간 쌀쌀해요.
집까지 라이딩 하면 한 6km, 7km 나올 것 같은데 쌀쌀해서 지금 고민이라. 저 의정부에서 구리 나가는 셔틀이 여기 청학리 들려서 가거든요. 그래서 그 셔틀 사장님한테 나가는 거 몇 시에 있냐니까 3시에 있답니다. 근데 지금 2시 10분이죠. 예, 기다리진 못할 것 같고 콜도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가는 길 무서운데 어두워서 <laughs> 어두워서 무서운데 그래도 라이딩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콜도 없는데 셔틀 계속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라이딩해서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우와, 턱 엄청 높다. 오우. 라이딩해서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추우니까 뭐 살살 내려가면은 바람 덜 부니까 덜 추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별내동 가서 마무리 영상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